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종길 방송 박종길입니다. 사흘 전 제주 4.3 추념식에 참석을 한 윤석열 당선인은 대통령 후보 시절에 약속한 것은 꼭 지키겠다고 다시 약속을 하면서 또 결의에 찬 다짐을 하면서 우리는 차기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 통합과 그리고 명예회복을 약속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윤 당선인은 이날 추념사에서 2월 제가 이곳을 찾았을 때 눈보라가 쳤다며 오늘 보니 제주 곳곳에 붉은 동백꽃이 만개했다고 말하면서 추념식에 동백꽃 배지를 달고 4.3의 상징 동백꽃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는 그런 결의를 봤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jknktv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꾹꾹 힘차게 눌러주시고 저 박종길 더 알찬 방송으로 시청자 여러분 곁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마음의 징표를 보여주시는 자율 구독료는 박종길 고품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I love patron thank you. 여러분, 동백꽃. 이 동백꽃은요, 제주 4.3의 상징의 꽃입니다. 4.3의 영혼들이 붉은 동백처럼 차가운 땅으로 소리 없이 쓰러져 갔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윤 당선인은 분향 후 4.3의 아픔을 치유하고 상흔을 돌보는 것은 4.3을 기억하는 바로 우리의 책임이며 화해와 상생 그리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대한민국의 몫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몫이다. 제주 4.3 사건 1948년 이른바 대한민국 건국 과정에서 일어난 4.3 항쟁을 여러분들 역사를 통해서 알고 계실 겁니다. 수백 명의 무장대가 경찰지서 등을 습격하자 군을 중심으로 한 토벌대는 해안선으로부터 5km 이외 지역 통행을 금지하고 5km 이외 지역 통행을 금지하고 중산간 마을을 초토화시켜버렸다. 초토화시켜버렸다. 어디? 중산간 마을을 초토화시켜버렸다. 자, 사람들은 살기 위해 깊은 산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요. 강경 진압 과정에서 토벌대와 무장대에 의해 최대 3만 명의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3만여 명의 민간인이 희생이 됐다. 정말 기억조차도 꺼려지는 전대미문의 사건이 4.3 사건입니다. 제주 주민에겐 죽임도, 제주 주민에겐 지금도 가슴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유족에게 90도 허리를 숙인 채 제주 4.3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을 하겠다. 그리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것이 국민 통합을 이루는 길이고 내가 2월 달에 약속한 이것을 지키는 것이라며 또 한 번 유족을 향해 정중히 90도 머리를 숙였다. 4.3 단체의 완전한 해결은 큰 진전이라며 늘 늘 문재인 대통령도 제주 4.3 사건에 여러분 뭘 했어요? 희생에 대한 또 노령이기 때문에 보상을 약속하고 올해 9천만 원이 보상이 됩니다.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작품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쨌든 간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보수 정당의 대통령 당선인으로 참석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며 제주 4.3 사건 제74주기 희생자 추념식에 참석을 해서 정말 제주를 방문한 당선인 신분이 내가 또다시 대통령에 당선되면 오겠다고 한 약속을 지켰습니다. 약속. 이 약속을 지키는 소위 대통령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꼭 공약을 지킬 것을 윤 대통령 당선인에게 바랍니다. 윤 당선인은 4.3 추모에 동참하는 일이 인권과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따라서 평화와 국민 통합을 이루는 길이라며 이후 여하를 불문하고 미망인이 무고하게 희생된 데 대해 모든 국민이 넋을 기리고 따뜻하게 위로하는 게 의무이자 도리라고 했습니다. 이 대통령 당선인으로서의 도리, 그리고 희생자에 대한 명예를 회복하는 것이 도리, 그것이 윤석열 당선인이 늘 이야기하는 공정과 상식입니다. 이 공정과 상식이 이루어지는 대한민국의 사회를 기대를 해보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희생자 추념식에서 희생자와 유가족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도 약속을 했고 윤석열 당선인도 약속을 했고, 다시 말하면 보수 대통령이든 진보 대통령이든 진보 대통령이든 보수 대통령이든 제주 4.3 희생에 대한 유족에 대해서는 명예회복을 시켜주겠다. 그리고 보상도 하겠다. 이것이 지금 약속입니다. 이거는 미래를 향한 대한민국의 거대한 발걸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여기서 지적하는 것은 반드시 평등한 그런 명예회복이 이루어져야 된다. 균등한 명예회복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윤석열 당선자는 우리는 4.3의 아픈 역사와 한 분 한 분의 무고한 희생을 기억을 하고 있다며 억울하다는 말 한마디 못하고 소중한 이들을 잃은 통한을 그리움으로 견뎌온 제주도민과 제주의 역사 앞에 숙연해진다고 말했습니다. 4.3 사건 자체에 대해서 숙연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생각이고 그것이 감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어서 제주 4.3의 아픔을 치유하고 상흔을 돌보는 것은 4.3을 기억하는 바로 우리의 책임이며 화해와 상생 그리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대한민국의 몫이라며 4.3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온전한 명예회복을 위해 또 노력을 하겠다. 이건 100% 이루어지는 거예요. 100% 다짐을 한 거예요. 100% 대통령 당선인과 현 대통령이 약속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문, 윤, 윤, 문이 4.3 희생과 명예에 대해서 회복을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간에 4.3 생존 희생자들의 아픔과 힘든 시간을 이겨내 온 유가족들의 삶과 아픔도 국가가 책임있게 어루만질 것이다. 자, 이제는 상생과 화해를 넘어서서 어루만지겠다. 화해의 모습을 보이겠다. 이게 대한민국의 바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당선자는 과거는 우리가 바꿀 수 없지만, 과거는 흘러간 물이잖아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이 비극에서 평화로 나아간 4.3의 역사의 힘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이곳 제주 4.3 평화공원이 담고 있는 평화와 인권의 가치가 널리 퍼져나가 세계와 만날 수 있도록 새 정부에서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참 희망 섞인 여러분 당선인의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4.3 역사의 힘, 역사의 힘, 이 역사의 힘을 생각을 한다. 이것이 저에게는 정말 가슴에 와 닿는 얘기인데, 저도 그래서 윤석열 당선인께 바랍니다. 윤석열 당선인께 원합니다. 우리나라의 아픔과 상처의 역사는 꼭 치유를 해 주셔야 합니다. 바로 그 아픔과 치유의 역사가 월남 참전의 역사입니다. 우리 월남 참전 용사의 조국 발전 그리고 한강의 기적, 이것이 전부 조국 근대화의 밑거름 속에서 부국강병의 초석을 놓는데 가장 힘을 쏟은 사람이, 역사의 힘을 창업해낸 사람이 바로 월남 참전 용사입니다. 윤석열 당선인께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역사의 힘, 이 월남 참전 역사의 힘을 꼭 보상을 해주시고 그 희생에 대한, 그 핏값에 대한, 그 목숨값에 대한 것을 반드시 특별법 제정으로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 꼭 역사 완결 차원에서 해결해 달라고 하는 간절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월남 참전용사 명예회복과 그 노력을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 물론 후보 시절에 약속도 했습니다마는 근본적인 치유는 바로 보상과 진상규명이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월남 참전용사의 참전명예수당, 이것도 역시 어긋나 있습니다. 잘못되어 있습니다. 미국, 호주, 뉴질랜드, 태국 등 우리와 같이 월남전에 참전한 국가는 우리보다 잘 못 사는 태국도, 우리보다 경제 성장이 못한 태국도 200여만 원의 엄청난 희생에 대한 대가에 대해서 명예 차원에서 참전 명예수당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우리는 못합니까? 윤석열 당선인께서 제가 기억하는 것은 현역 사병 월급을 200만 원까지 공약을 하셨습니다. 그 공약이 현역 200만 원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월남 참전 노병들에게 희생의 대가, 공헌의 대가, 이것을 반드시 국제 수준인 다른 나라가 주는 것처럼 200만 원 수준으로 반드시 참전 명예수당이 70만 원이 아니라 200만 원 수준으로 꼭 올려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월남 참전 역사가 역사완결 차원에서 4.3 단체처럼 완전한 해결을 윤 당선인께서 완전 무결하게 제주 4.3 사건을 정리해 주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월남 참전 보상과 진상규명도 제주 4.3 약속처럼 그 약속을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월남 참전 보상과 진상규명입니다. 전투근무수당 특별법 제정은 만시지탄이지만 4월 임시국회에서 꼭 통과시켜 주셔야 됩니다. 국회의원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여야가 분명히 설훈 의원이 발의한 이 진상과 보상에 대한 특별법을 반드시 통과시켜 주신다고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그 약속이 지금 흐지부지 되려고 합니까? 왜 그 약속이 지금 지켜지지 않습니까? 반드시 4월 임시국회에서 통과시켜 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를 하는 것입니다. 4월 임시국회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SNS에서 보니까 아주 너무 좋은 글이 있어 퍼왔는데요. 나무는 뿌리가 먼저 늙고 사람은 다리가 먼저 늙는다 그래요. 다리가 튼튼해 오래 산다. 다리가 튼튼해 장수한다. 병 없이 무병장수하고 오래 살려면 뭐가 이 다리가 건강해야 됩니다. 다리가 건강해지려면 뭐의 방법이 있어요. 딱 하나, 걷고 걷고 또 걷고 걷는 길밖에는 도리가 없다. 걷는 길밖에는 방법이 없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걷고 또 걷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많이 걷고 건강하세요. 끝으로 우리 국가보훈지원단의 단장을 맡으셨던 우용락 단장님이 이번 대통령 인수위원회 사회복지문화자문위원으로 임명되었음을 우리 모두 축하, 축하, 또 축하를 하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격려도 아울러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우용락 단장님, 대통령 인수위원회 사회복지문화자문위원회로 임명되었음을 저도 역시 축하를 드립니다. 함께해요. JKNTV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